자, 다음으로 2달 정도 써줬잖아요. 그래서 다이어리가 또 질리는 거예요. 가득 채웠기도 했고 라는 마음에 또 다른 새로운 정사각형 다이어리를 발견을 했는데 이거는 무심한하루 작가님의 정사각형 다이어리입니다. 이거 표지는 그 당시에 서울 가서 제가 샀던 스티커들로 간단하게 꾸며줬고, 이거를 보면 이렇게 안에다가는 12월 다이어리라고 표현을 해주고, 이제 이 색감도 정말 정말 좋아하는, 진짜 예뻤어요. 베이지색을 정말 좋아해가지고 모든 제가 가지고 있는 브라운 컬러의 마테와 스티커들을 총동원해서 꾸며줬었습니다. 이때 썼던 소비 기록 같은 것도 붙여주고, 이것도 약간 데칼코마니 다꾸입니다. 데칼코마니 느낌이 나나요? 이거는 요니요니 마테로 집을 표현해봤어요. 약간 습구 아닌 습구 느낌? 이거는 이 다꾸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게 그 당시에 희봉 작가님 걸 마테를 다 샀거든요. 그래서 그날 산 마테들이 이렇게 다 붙어있어요. 이때만 해도 진짜 떡메를 그래도 꾸준히 써줬던 것 같아요. 이것도 좋아하는 다꾸입니다. 제 율방곰 작가님의 이 크리스마스 트리 스티커랑 다른 스티커들의 조화가 너무 잘 어울렸었어요. 이것도 마음에 드는 게 정말 많은 브랜드의 스티커들이 정말 많이 붙여져 있거든요. 근데 다 뭔가 한 브랜드 마냥 잘 어울리게 나와서 마음에 들었던 다꾸입니다. 이것도 심플하지만 양면에 균일한 느낌이 나서 좋아했던 다꾸고요. 또 마지막 페이지에는 베스트 다꾸를 뽑아주기도 했습니다. 자, 이번에 볼 다이어리는 에뚜알의 새삐공방 다이어리입니다. 타임랩스 영상으로 총 그래도 한 50개 정도는 가지고 있고, 도중에 제가 쓰다가 이게 이미 사이가 많이 벌어져가지고 지금 보관은 나름 잘 되어 있는 상태지만 많이 좀 불안불안했어요. 쓸 때마다 이렇게 잘 흐물흐물 거리게 되는.
그래서 조금은 쓰고 나서 아, 이렇게 너무 많은 양의 페이지는 쓰기가 조금 부담스럽다 싶었던? 다이어리를 늘 이렇게 옆면으로 써오다가 이번엔 세로로 써보자 해서 위로 넘기는 형식으로 다이어리를 써줬어요. 이때 첫 페이지가 항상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는 첫 페이지가 어려울 때는 가장 좋아하는 작가님의 마테로 심플하게라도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타임랩스로도 촬영이 한 적이 있어가지고 간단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 다꾸를 좋아하는 게 이것도 다이소에서 샀던 토이스토리 스티커랑 이거 알파벳 스티커랑 이렇게 스티커들의 조화가 너무너무 괜찮고 너무너무 이쁘게 잘 된 거예요. 유보라 작가님 스티커도 너무 잘 어울리고 그래서 이 다이어리, 이 다꾸를 좀 많이 좋아합니다. 인상이 깊었어요. 이런 간단하게 마테들로 스코도 해주고 이때 이 문덕의 하루 무심하루 작가님의 이 스티커를 제가 진짜 좋아해요. 지금은 단종이 돼서 조금 슬프지만 진짜 어떤 입점처든 다 겨우겨우 찾고 돌고 돌고 돌아가지고 찾아냈던 스티커입니다. 위에는 스쿠를 해주고 밑에는 다 일기를 적어주는 것도 했었고 이것도 좀 마음에 들었어요. 이게 먼슬리를 쓰려고 한 건지 아니면 다이어리 <laughs> tracker를 하려고 한 건지 이유를 모르겠지만 뭔가 조금은 애매하게 끝나버린, 다 쓰지도 않았네요. 이것도 마음에 들었어요. 밑에가 흰 배경의 종이다 보니까 위에 이렇게 속지들을 그냥 찢어서 하늘 느낌만 내줬었던? 지금 이거 보면서 이제 뜯어질 듯 말 듯 한데 살살 넘겨줘야겠다. 이것도 좀 마음에 들었어요. 속지랑 마테랑 이렇게 스티커랑 조화가 또 너무 예뻤던.
정말 다양한 스티커들을 많이 많이 써줬어요. 이거는 보라색깔 약간 키치한 느낌을 살려서 꾸며주기도 했고, 이것도 약간 부드러운 키치 느낌? 이것도 좋아요. 이것도 빵에 붙어있던 스티커. 빵에 붙어있던 스티커를 중심으로 아, 이걸 꾸며줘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위아래로 마테들 브라운색을 붙여줬던 날입니다. 이것도 좀 마음에 드는 게 이게 유니유니 작가님의 구름마테거든요. 근데 이 구름마테를 엄청 교차를 시켜가지고 약간 할로윈 느낌 나게 어두운 밤에 악몽을 꾸는 느낌으로 다가 스꾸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스꾸. 약간 새벽에 잠을 못 이루고 방 안에 앉아있는, 계단에 앉아있는 캐릭터들을 표현해줬습니다. 이때 베베 작가님 마테를 다 사가지고 신나서 스크랩했던 페이지. 이것도 이게 뭐냐면 마테들을 엄청 교차시켜서 커튼도 펄럭펄럭 거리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줬던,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뭔가 약간 커튼과 진짜 커튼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도 해줬었어요. 이것도 마음에 드는 스쿠였고, 이것도 똑같이 저번에 간격이 너무 넓어서 조금 아쉬워가지고 이번엔 간격을 좀 좁혀서 이렇게 해줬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이때 하나다 작가님의 이 스티커를 드디어 get해서 기념적인 날로 붙여놨었어요.
이렇게 마지막 페이지에는 이번 달에 베스트 다꾸를 뽑으려고 이렇게 스쿠도 해놨었습니다. 이렇게 다이어리를 다 봤어요. 그리고 이 다음에 이 정사각형 다이어리의 그 틀이 아직까지는 여전히 좋고 또 한 번 더 써주고 싶어서 무심한 하루 작가님의 이 다이어리를 한 번 더 써줬습니다. 제가 거의 다이어리를 다 써갈 때쯤 이렇게 꾸며줬는데 진짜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이때 사라다 작가님의 이 스티커랑 이 알파벳 빈티지 알스거든요. 이거랑 이 마테의 조화가 너무너무 예뻐서 마음에 들었던 표구입니다. 이것도 2월달에 보면 제가 2월달에 이거 달력을 이렇게 붙여주고 다이어리 tracker를 한번 썼어요. 근데 다이어리 tracker를 저도 모르게 같은 작가님 스티커를 많이 써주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확인을 하고 조금은 피해가자, 이번에 좀 다양한 다꾸를 해보자를 다짐을 한다고 이렇게 다이어리 tracker를 만들어줬고 그날 쓴 다이어리 브랜드들을 다 붙여줬습니다. 또 첫 페이지니까 또 어렵잖아요. 그래서 베베 작가님 스티커랑 떡메를 가지고 꾸며줬었어요. 이것도 마음에 드는 건 이 집 안에 있는 바닥이랑 계단 같은 것도 표현을 잘해줘서 만족했어요. 그리고 베이지색. 매번 이 양쪽 끝에만 계속 채워주다가 여기는 약간 빈 공간에 여백을 놔둬보자 라고 해서 꾸며줬던 건데 이렇게 꾸며줘도 괜찮았었어요. 약간 뭔가 감성적인 느낌을 살렸던 요 끝에 이렇게 다 손으로 뜯어가지고 표현을 해서 괜찮았었습니다. 아, 이때 다태기가 왔었어요. 이 당시에 다태기도 오고 몸도 너무 안 좋고 그래서 아, 다태기구나 이러면서 극복하기가 정말 힘들었던 미니에스 작가님의 뒷돼지인데 뒷돼지가 엄청 예쁘게 표현이 잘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약간 오랜만에 데칼코마니 느낌으로 좋아하는 노래와 좋아하는 노래의 가사를 이렇게 적어주기도 했었어요. 이때는 정말 고민이 많고 걱정이 많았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다이어리를 많이 안 써줬던 거 보니까 많이 피곤하기도 하고 이건 약간 스토리텔링 하겠다고 동화 느낌으로다가 이런 글을 엄청 많이 적어줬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약간 스쿠, 액자, 나무 액자 표현을 해주고 풍차랑 이렇게 붙여져 있는. 너무 추억 돋는다. 이것도 이제 2월에 달력이랑 키치한 다꾸를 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해줬다가 <laughs> 이번 달에 마음에 다 확 드는 다꾸가 없어서 이건 다 비워놓고 다꾸 세포가 다 죽었다고 자책하고 있는 <laughs> 글을 남겼었네요. 너무 추억 돋는다. 이렇게 해서 저희 2월 정사각형 다이어리도 다 봤고, 마지막으로 애옹애옹의 스퀘어 다이어리를 썼었습니다. 오늘 볼 다이어리의 가장 마지막 정사각형 다이어리인데 이 애옹애옹 다이어리는 에뚜알의 새삐공방과 비슷한 느낌의 다이어리로 되어 있어요. 근데 차이점은 이렇게 덮어주는 커버가 있다는 거. 그래서 저는 이 에뚜알의 새삐공방보다는 애옹애옹 작가님의 이 스퀘어 다이어리가 훨씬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보도록 할게요. 네, 이 다이어리는 그 당시에 애옹애옹 작가님한테 선물을 받아서 제가 써줬고 이거는 영상으로도 있습니다. 새벽에 혼자 조용조용하게 배경음악 없이 하는 다꾸 영상으로 남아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베베 작가님의 옛날 담벼락이랑 지금 담벼락 마테, 옛날 담벼락 마테를 우연찮게 조금이라도 구할 수 있어가지고 받아서 써봤는데 베베 작가님 라인업 중에서 제가 사야 되는 목록들을 막 이렇게 적어놓기도 했네요. 이제 3월. 이제 2월에도 해줬다가 3월에 아 그럼 해주자 라고 해서 시작을 했다가 또 이거는 끝까지 못했네요. <laughs> 이제 3월 베베 작가님 스티커로 3월에 시작을 해서 이렇게 꾸며주고도 또 안 해준 페이지도 있고, 3월 이제 문구하울이 안 올라갔는데 아직 영상으로 남아있긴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뭐 샀는지 이렇게 한 방에 받았던 덤 스티커나 제가 마음에 드는 스티커들로 붙여놨었습니다. 이것도 조금 마음에 들었던 다꾸인데 검은 색깔 속지를 잘라서 도미 작가님의 스티커랑 마이리틀 다이어리의 알스티커들로 이렇게 꾸며줬던 페이지인데 좀 마음에 들게 됐어요. 약간 키치스러우면서도 독특한 느낌의 다꾸를 해줬고, 그때 이거는 박념 작가님의 스티커로 붙여주셨는데 그 당시에 문특에 백현이가 나왔었거든요. 근데 밤비 노래도 나오고 너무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이렇게 꾸며줬었던 제가 마음에 드는 다꾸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영수증을 이렇게 찢어가지고 스타벅스 하면 초록색이잖아요. 그래서 초록색깔 마테들이랑 초록색깔 숫자 스티커들, 알파벳 스티커들을 붙여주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 이게 엄청 맛있는 그 독일 과자 브랜드였거든요. 이제 어디 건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게 실망이어서 <laughs> 잊지 않으려고 박스에서 뜯어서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좀 많이 아쉬웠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마지막 페이지에 베스트 다꾸 제가 픽을 이렇게 제가 월 말쯤에 이런 식으로 다 꾸며가지고 어땠는지, 이번 달은 어떻게 보냈는지, 제 느낌은 어떤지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을 해줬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 다이어리도 끝까지 다 봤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8개월 동안 써준 7개 정사각형 다이어리를 몰아봤는데 어떠셨나요? 같은 정사각형 다이어리라도 크기에 따라 다양한 다꾸를 했었던 거 오랜만에 보니까 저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아직 몰아보기 안 한 다이어리도 정말 다양하게 남아있으니까요. 다음에 또 들고 오도록 할게요. 이상 두잇이었습니다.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끝!